자, 안녕하세요. 깡차영태입니다. 오늘 가져올 놀이는 무한궤도 놀이, 놀이터, 놀이터 버전. 자, 그네 만들기. 자, 그네 이번에 자동 그네로. 자, 자, 모터, 모터와 배터리 이용해서, 모터와 배터리 이용해서 만든 자동 그네. 자동으로 음, 왔다 갔다 하는 그네. 자, 들어갑니다. 자, 이 자동 그네는, 자, 이 자동 그네 원리를 보면, 자, 자, 요거는 그 그네를 움직이는, 움직이는 막대기가 여기 달려있고, 모터에서 한 번, 그러니까 곱하기 두 번 감속을 시켜서 이 캠입니다. 이거 캠, 캠에, 캠에 동력을 전달해주고, 캠이 또 여기로 동력을 전달해주는 식이고, 자, 이거는 캠이 반바퀴 반바퀴를 돌지 않고 한 바퀴만, 한 바퀴, 그냥 한 바퀴 삼백육십 도로, 삼백육십 도만 돕니다. 자, 삼백육십 도로 돌면 앞으로 가면 이렇게 돼 있다가 중력, 중력 때문에 뒤로 다시 오니까 이 반동력을 이용해서 여기가 이 캠에 달린 게 한 바퀴만 돌아도 얘는 앞뒤로 자동으로 그네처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 캠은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이 막대기는, 막대기는 앞뒤로 가는.